안녕 형들, 20대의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 두신이야. 오늘은 HYPEBEANS NFT 소개할게. 우선 제네시스인 하잎보이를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하잎보이는 홍콩 법인에서 투자를 받은 프로젝트로 압구정, 홍대의 클럽 4개와 힙합 레이블, 미디어 플랫폼 등을 보유 중인 프로젝트야. 홍콩에 회사가 있어서 그런지 최근 국내에서 진행한 저스틴선 후오비 파티도 하입랩에서 공동 주최했었고, 홀더 전용 raffle로 호텔 리조트 이용권이나 다양한 상품들, NFT들도 주고 있어. 최근엔 두들 NFT도 raffle한 것 같더라. 이런 프로젝트에서 V2 개념인 HYPEBEANS NFT를 발행하는데 LUCY 작가님이 그린 NFT로 발행량은 101개이고 이벤트 물량, 팀 물량 등 제외하면 70개만 구매 가능해. minting가는 15만원인데 하이카페에서 진행하는 오프라인 판매는 11월 15일까지이고 하이카페 위치는 매봉역 근처에 있으니 참고해. 온라인 판매는 11월 17일 딱 하루만 진행돼. 하이빈즈의 공통 유틸리티는 간단한 미션을 참여해서 하이포인트를 지급받으면 raffle에 참여할 수 있어. 두들같이 비싼 NFT 당첨되면 바로 멘징이지만 하이빈즈는 웹3와 미술산업 문화를 이어 작품 전시도 무료로 지원해주고 젊은 신인 작가들에게 NFT 아트 산업과 해외 쪽 갤러리를 연결해주려고 하는 만큼 작가분들 위주의 유틸리티가 많아. 하잎보이는 클럽, 힙합이었다면 하이빈즈는 갤러리, 아트 쪽으로 정서가 정반대인 개념이야. 그래서 빈즈 VIP 파티도 갤러리에서 진행할 거라 들었어. Raffle 당첨 한방 기대하고 구매해도 좋지만 아트 관심 있는 형들이 구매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지금 HYPEBOY 트위터에서 HYPEBEANS NFT giveaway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관심 있는 형들은 참여해. 형들 투자는 본인 선택. 영상에 없는 내용은 do your own research 알지? 구독도 본인 선택이야.